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도 오래 지금 참다 참다 지금 터트리는 건데 좀 수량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좀 고민을 했다가 지금 네, 막 지금 도착해가지고 좀 한 건데 결정이 됐습니다. 가격도 결정이 났습니다. 그냥 작살 내려고요. 가구, 예, 가구는 절대 비쌀 이유 없고요. 가구 가격 제가 작살 한번 내겠습니다. 마음 놓고 한번 해볼 테니까, 예, 굿이나 보고 떡이나 드세요. <laughs> 예, 그 말이 좀 떠오르는데 <laughs> 자꾸. 왜냐면 아, 이게 세트도 마찬가지예요. 저번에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가격에서 뭐 십만 원씩 더 디시해드린 거예요. 요번에도 어떻게? 쇼파 정해진 금액에서 식탁, 정해진 식탁을 하나 사시면 십만 원, 소파에서 십만 원, 식탁에서 십만 원 같이 십만 원을 디씨를 한번 해서 불과, 어, 불과 얼마 전에 제가 했었죠. 근데 대박 났었죠. 요번에도 더 좋은 제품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무려 이십만 원을 디씨를 해드리는 거예요. 십만 원, 십만 원 각각. 제품 자체도 딱 보시면 뭐 속일, 속일 수 없는 금액이에요. 물론 하나 금액 사셔도 이 금액에 사실 수 없는데 무려 십만 원을 더 디씨해드립니다. 끝내주는 금액이에요. 딱 보시면 압니다. 어? 원래 저 가격인데 디씨해주는 거 아니야? 원래 낮은 가격인데? 절대 아닙니다. 그때 전, 전에 했던 영상 보세요. 더 비싸게 나갔던 거니까. 그리고 자신 있습니다. 품질. Made in Italy. 우리나라에 단 열아홉 세트만 있습니다. 이 열아홉 세트를 단시간에 한번 내가 빼보려고 합니다. 이거 예상합니다. 며칠 못 갑니다. <laughs> 쇼파도 마찬가지예요. 전에 일 차 때 단 이틀인가? 아, 제 예상은 이틀인데 좀 삼 일 된 것 같아요. 근데. 예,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끝났는데 왜 단가가 제가 안 맞았어요. 근데 어떻게 기회화돼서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원단도 갤럭시 원단으로, 제가 전에는 마야투 원단 했는데 그거 결코 최, 최고급의 원단인데 그거에 못지않게, 예, 제가 갤럭시 원단으로 지금 한 건데, 예, 갤럭시 원단은 뭐 검증 끝났기 때문에 더 좋으실 거예요. 예, 코너까지 스윙이 되는 거죠. 끝내주죠. 요거를 내가 본사 열세 세트만 있어요. 거짓말 일 퍼센트도 안 보탤게요.
열세 세트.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 버전을 마지막으로 끝으로 할 건데 이거 팔면 없어요. 파주 본사에서는 열세 조, 창원점 열세, 열 조? 어, 열 세트, 용인점 다섯 세트, 광주점 세 세트예요. 총 서른한 세트인가 있어요. 총 서른한 세트만 마지막으로 팔고 끝낼 건데 빨리 오셔서 선정하는 게 낫고요. 저 가구 가격 각 작살 내려고. 근데 어떻게 더 좋은 거를 백삼십구만 원 했는데 더 좋은 식탁을 같이 했을 때 무려 십만 원, 십만 원씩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십구만 원에 사실 수가 있고, 요거는 가격을 애초에 가르쳐드리고 제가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십구예요. 메이드 이태리 포텐자 정품이에요. 이 세라믹 상판 한 장, 요 한 장이, 요거 한 장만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요. 근데 의자 네 개 세팅해 드리는데 이게 사 인용이냐? 아, 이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천육백 사이즈에, 사이즈 천육백 끝내준, 예, 이거 드문 사이즈인데 제가 자세히 한번 설명 드려볼게요. 어, 중요한 거는 세트가 뭐 식탁은 열아홉 세트, 이거는 본사만 하는 거예요. 근데 각 대리점은 다른 식탁으로 해서 할 거예요. 그건 나중에 점점 내가 가서, 어, 점점 또 다른 제품들 나오는데 그걸 같이 해서 엮어서 팔 거니까, 예, 그때 방송 낼 거고, 본사, 파주 본사는, 예, 식탁은 뭐 우리만 팔지만 다른 데는 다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이거는 똑같이 우리 열세, 열세 세트, 그 다음에 창원점은 열 세트, 용인점은 다섯 세트, 광주점은 세 세트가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설명을 따로따로 기똥차게 내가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식탁부터 내가 해드릴 거예요. 비교 분석 한번 해드리려고. 이게 정말 희귀 사이즈인데 제가 이, 이익적인 부분이 많을 거예요. 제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잠깐만 계시고 제가 바로 일 초 후에 바로 나타날 거예요. 요거만 따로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예, 조금만 참으시면 되고요. 바로 움직일게요. 네, 돌아왔습니다. 식탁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엄청난 제품이라 뭐 그렇게 설명을 뭐 좋은 점만 제가 뭐 단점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단점 있으면 안 되지. 그리고 이게 뭐냐면 하나 사실 때는, 따로 사실 때는 구십구만, 구십구만 원도 반값인 거예요. 이백만 원 훌쩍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소파를 같이 사신다? 십만 원 더 드시 팔십구만 원에 제가 날려버리겠습니다.
이게 이 소파만 가능한 거예요. 이것도 열아홉 세트라 이게 이거만 물량 있기 때문에 같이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랑 다른 거 하시면은 행사는 못 해요. 그냥 구십구만 원, 다른 거 뭐 그냥 하셔야 되는 거 구십구만 원 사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팔십구만 원은 요거에 하나인 건데, 제가 잠깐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 어, 세라믹은 이 포텐자 건데, 여기 잠깐만 보여주시겠어요? 예, 포텐자, 예, 정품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정확히 한번 보여드리면 made in Italy. 이거 마음, 뭐 마음대로 어디다 막 갖다 붙이고 그럴 수가 없어요. 예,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아예 made in Italy로 다 붙여서 나오고 있고요. 이 면이라 그래가지고 면을 쳤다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한번 여기 그러니까 직각으로 판 게 아니라 여기 살짝 면을 쳤다 그러죠. 살 이렇게 여기까지도 부드럽게 다 처리했고, 요거 예, 라운딩을 줘가지고 예, 자연스럽게 굵고 잡았고, 그리고 여기 면 있죠. 지금 광이 나죠. 이게 물광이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워터로 해가지고 워터 면을 친 건데, 여기 부드럽게 아주 광이 날 정도의 광을 낸 거예요. 예, 부드러워요. 예, 그리고 이 사이즈에 대한 설명인데, 천육백은 정말 귀한 사이즈예요. 내가 일 차 때 잠깐 얘기 살짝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세라믹이라는 게요, 아, 이거 백색이에요? 희귀종? <laughs> 백색이요. 그냥 백, 백색이 아무것도 없어요. 깔끔하게. 요리를, 뭐 음식을 먹었을 때 정말 맛있는 그런 느낌? 그걸 확 갖게끔 된 거예요. 이 천육백이라는 사이즈가 원래는 세라믹이 삼천육백에서 예, 반을 잘라서 그게 천팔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천팔백 사이즈가 많았던 게 세라믹이 나오면서부터 그렇게 된 건데, 그게 불과 한 오 년, 육 년 그 정도 사이일 거예요. 그전에는 천육백이 육 인용이었어요. 이게 천육백 사이즈예요. 천육백 사이즈는 예전에는 다 육 인용 사이즈였어요. 의자 네 개 이렇게 놓고 의자를 두 개를 더 엿다 놓으시는 거예요. 그럼 육 인용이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다 이렇게 했어요. 천, 그러니까 천이백 사이, 사이즈가 사 인이었고, 이 정도가. 근데 지금 세라믹이 나오면서 천사백이 사 인, 천육백이, 예, 이것도 사 인 측에, 아, 이게 큰 사 인, 적은 육 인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물론, 어, 육 인으로 사용하셔도, 어우, 댓글이죠. <laughs> 근데 의자 네 개만 드리잖아요. 근데 의자 추가하셔도 돼요. 원가만 받을게요. 구만 원, 구만 원, 십팔만 원만 주시면 의자 여섯 개 세팅해 드리는 거예요. 의자 여섯 개 세팅해 드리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십팔만 원만 플러스 해주시면 육 인으로 되는 거예요. 가격은 내가 바로, 어, 이 수확이 안 되네, 바로. <laughs> 아무튼, 예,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래도 뭐, 백만 원 언저리네. 예, 그 정도 되는 거고. 아, 이게 나무랄 데가 없어요. 이거 근데 열, 열아홉 세트만 있는 거예요. 의자도 정품이에요. 이게 유명 브랜드에서 대리점에서만 팔고 있는 상품이에요. 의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 올려드렸죠. 일반 이거를 카피를 많이 떴어요. 일반 가구 그 만든 데서. 내가 하나 비교해 드리려고 저희 갖고 왔는데, 네, 이게 카피 제품이고 이게 정품이에요. 얼추 보면 똑같죠? 근데 좀 약간 예, 이렇게 <laughs> 수평 문제도 있고, 그리고 이게 어, 폴리우레탄을 약간 얇은 재질을 썼기 때문에 이게 약간 늘림이랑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약간 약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랑, 그리고 이거는 두툼하고, 그리고 제일 먼저 느끼시는 게 들어보면요, 무게가 거의 더블이에요. 정말 묵직해요. 폴리우레탄 재질도 정말 좋은 거 썼고, 여기 보시면 예, 제가 뭐 이렇게 엉성하게 뭐 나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정품이라 바느질부터 깔끔하고, 뒤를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차이가 확 나는 거야. 보면 내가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둥그하게 마감 처리 바킹이라 그래가지고 고무 마킹도 이렇게 해가지고 둥, 둥그하게 했는데, 요거는 이렇게 하고 각을 졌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는 그냥 철제로 판으로 해가지고 그냥 좀 부실하다 싶긴 해요. 근데 어떻게 이건 각재를 통으로 그냥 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무거울 수밖에 없어. 튼튼할 수밖에 없어. 이거, 이거 차이 느끼시죠? 이렇게. 이거. 얇, 얇은 거를 그냥 판에 대가지고 한 거고, 이거는 그냥 아예 철 사각으로, 각으로 쳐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파이프로, 그러니까 파이프죠. 사각 파이프로 한 건데, 예, 여기서 다리도 차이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차이점이 너무 많습니다. 예. 근데 이거 가격도 안 되게 이걸 드리는 거예요. 의자 색상 두 가지 컬러가 되는 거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 요렇게 해서 천육백에 팔백 사이즈예요. 아, 구십구만 원. 끝난 거예요. 여기서 그냥. Made Italy. 뭐 더 말할 것도 없을 거. 아, 다리 <laughs> 이것도 정품입니다. 정품이에요. 이게 광이 나죠? 예, 이렇게 무광, 무광 그런 게 아니라 이 정, 이 정, 이게 광이 나면서 이게, 이거는 약간, 아, 이게 골드인데 약간 다크, 좀 어두운 골드라 그래가지고 딱 보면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맑은 뭐 골드 색상이 아니라. 그래서 이것도 광이 나요. 이게 도, 도장을, 아, 정말 잘했어요. 고급져요. 딱 와서 보시면 고급진 느낌이 확 드실 거예요. 제품도 잘 나왔고, 예. 그리고 made Italy. 아, 나 이것만 보여주고 싶은데. <laughs> 어, 이 너무, <laughs> 이 상판, 그러니까 이게 포세린이에요. 포세린인데, 이거 한 장값만 해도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요. 판매 가격이. 근데 의자 다 해도 그렇게 해가지고 구십구만 원, 소파랑 같이 사시면 팔십구만 원. 말도 안 되는 거야. 의자 두 개 포함 십팔만 원만 하시면 돼요. 의자 여섯 개 세팅해드려요. 그거는 딱 열아홉 세트만 있는 거예요. 이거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거예요. 예. 이 식탁은 이렇게 설명을 제가 해드렸고요. 이건 금방 나갈 거라 예상을 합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파주 모먼트, 예, 정매니저입니다. <laughs> 네, 저는 예, 파주에 있고요. 모먼트 여기 오시면, 파주 본사에 오시면 제가 항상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소파를 설명드릴 건데 대단한 물건입니다. 바로 내가 요거 식탁 좀, 좀 물리고 할 건데, 예, 자, 바로 내가 넘어가서 한번 해볼게요. 네, 잠깐 끊을게요. 소파를 설명을 드려볼 건데, 뭐 이거는 전에 영상에 너무 자세히 올려놔가지고 더 뭐 할 건 없는데 원단이 바뀌었어요. 업그레이드 되고, 그리고 그때는 쿠션이 사각이 두 개였는데 지금은 세 개로 바뀌어서 총 여섯 개가 같이 갈 거고요. 가장 큰 특징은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세 개가 같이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등 쿠션 요 세 개가 요 다 여섯 개가 통째로 같이 갈 거고, 이게 참 참신하다 그러나? 저도 예, 너무 마음에 들었으니까 어 이거 대박이다. 예, 근데 단가가 안 맞아. <laughs> 그래서 요번만 하고 나도 이거 끌래 주문이 들어갔는데 나온 건 팔아야 되겠고, 예, 그래서 그냥 아이, 그냥 쳐버리는 거예요. 네, 이게 높은 요 높이가 딱 맞죠. 요 높은 쿠션이 코너가, 코너는 대부분 뒤로 물르거나 없애버리거나 뭐 그냥 고정이거나 그런 느낌이잖아요. 땡기시면 돼요. 이렇게 땡기시면 앞으로 이렇게 와요. 이게 코너 전체가 그냥. 그리고 뒤로 물린다. 뒤로 이렇게 확 가요. 그러면 여기서 자녀님들이랑, 예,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게 넓기 때문에 자, 통째로 자녀님들, 어린 자녀님들을 그래서 뭐 아장아장 <laughs> 놓으실 수도 있고, 예, 제품 자체도 잘 나왔지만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쿠션 이렇게 해가지고 뭐 넣고 세 개 넣고 그냥 여기서 놀아도 되고 티비 시청해도 되고 마음대로 되고, 그리고 이것까지도 스윙이 되잖아요. 이렇게 스윙이 되잖아. 그럼 여기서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 좋은 점 뭐냐, 그냥 통째로 올라와서 내가 생활을 해도 돼. 이거 있잖아요. 이게 각도 조절돼.
각도 조절되면서 뒤로도 가. 이렇게 해서 제껴도 돼. 두 가지예요. 이중이에요. 이게 신제품 나온 거라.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여기서 세워도 되고, 다시 당겨서 여기서 되고. 이게 뭐가 좋으냐? 이렇게 해서 티비 시청이나 그런 게 간편하게 돼요. 기대기. 그리고 뭐냐? 뒤로 물려서 각도 조절 좀 하고, 예, 이렇게 뒤로 물렸잖아요. 이 되게 넓잖아. 일로 와봐. Come on. <laughs> 위에서 <laughs> 봐봐. 이렇게 많이 남잖아. 이게 막 남잖아. 그 이렇게 누우셔도 편하게. 그래서 남아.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남아. 편하게 주무셔도 되는데, 근데 이게 스윙이 꼭 주무시라고 있는, 아, 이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발을 뒤로 하고 이렇게 그냥 편하게 카우치처럼 이렇게 앉아, 앉아 계시는 그런 걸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근데 누우시게끔 뭐 만든 건 아닌데, 그래도 누우시면 또 편하니까. 이것도 당겼을 때 이렇게. 근데 이거의 뭐 단점은 하나 있어요. 내가 항상 얘기해 드리는데 왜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앉으시면 안 돼요. 무리하게 오십 킬로그램 이상 힘을 줘도 안 되고. 이 기계장치다 보니까 꺾여요. 그러면은 수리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수리비가 들어요. <laughs> 물론 다 에이에스는 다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안으로 해도 되고, 그리고 쿠션을 이게 코너가 뒤로 가는 그런 느낌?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거예요. 통째로 가기 때문에. 넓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같이 갑니다. 나란히. 쿠션감만 해도 상당하겠어요. 그리고 자, 뒤로 갔어. 넓죠? 그리고 이게 바운스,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얹혀놓는 방식으로 만든 거라 이게 뭐 통으로 하나 만들어도 되는데 그냥 깔끔하게 잘 만들었고, 라운딩 다 쳐가지고 이렇게 라운딩이 돼 있어요. 삼십오 킬로그램 밀도수를 갖고 있는, 예, 골드. 예. 예, 이게 밑에가 스프링하고 S밴딩하고 광폭 밴딩이라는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요. 같이. 모든 소파는 그렇게 그냥 제작이 돼요. 왜? 판 위에다가, 여기가 판이 있는 게 아니에요. 판 위에다가 이 에이치알 골드 폼이라는 삼십오 킬로그램짜리 밀도수를 갖고 있는 폼이라는 이걸 그냥 판 위에다가 얹혀 놓으면요, 그냥 딱딱한 방보다 더 딱딱해져요.
이게 뭐 이게 소프트하다 그래가지고 쏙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체중을 여기서 받쳐주려고, 받쳐주려고 예, 밴딩이 두 개가, 두 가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띄어서 탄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탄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뛰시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어린 자녀님들 막 뛰어놀게 하셔도 안 돼요. 한번 늘어난 스프링은 다시 복원은 잘 안 돼요. 제일 치명적인 거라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 다리도 크롬 도금을 해가지고 정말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이거 그때 설명 다 했는데 너무 좋아요. 제일 중요한 거 갤럭시 원단으로 요번에 맞춰버린 거예요. 지금 현존하는 원단 중에서는 제가 최고로 내가 자부를 해요. 이 원단은 예, 긁힘이나 그리고 뭐가 묻었을 때 예, 이지 클린 다 돼요. 물티슈로 닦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청소도 관리도 잘하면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한 청소법은 내가 오시면 자세히 평생 쓰셔도 예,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음, 내용을 내가 얘기해 드릴 거예요. 사이즈는 삼천백이에요. 천백오십. 그리고 여기, 여기부터 여기 이천삼백오십 나옵니다. 사이즈는 다 나왔을 거 내가 저 자세히 써줄 텐데, 마지막 기회입니다. 정말 제 모든 걸 걸고 열세 세트밖에 없습니다. 본사는. 그리고 창원점 대박이죠. 요새 핫해요. 거기가. 어우, 거기 많이 가시더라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 거기도 예, 열 세트. 용인점은 다섯 세트, 광주점은 세 세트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뭐, 물론 많이 좀 드리면 되는데, 아, 없어요, 물량이. 그래서 거기까지만 저희가 한 거고, 하, 백이십, 백삼십구만. 하나씩 구매하시면 백삼십구. 이태리 이거 사시면은 같이 사, 그거 안 비춰도 되는데 의자 뺐는데. <laughs> 괜찮은데, 요거, 요거랑 같이 사시면은 십만 원씩이 더 빠서, 더 빼서 백이십구만 원. 식탁도 마찬가지예요. 구십구만 원인데 팔십구만 원 드려. 그러면, 아, 이백십팔만 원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대박이잖아. 이백십팔만 원. 두 개, 이태리. 이태리 식탁 한 조 값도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거 한 조 값도 안 되는 거고. 이거 백삼십구만 원도 정말 싸게 사시는 건데, 내가 이벤트로 왜 두 개 같이 팔아먹으려고. <laughs> 아니, 그 뭐 따로따로 하나씩 하셔도 되는데, 이게 같이 했을 때 그냥 빨리 빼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예, 이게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것도. 그래서 저도 빨리 빼서 좋고, 예, 가격 뭐 후려쳐서 좋고, 작살내서 좋고, 예, 저 아무도 못 쫓아옵니다. 어느 누구도 저를 따라올 수 없습니다. 왜? 내가 직접 해서 직접 팔기 때문에 도매가에 뿌리고 있습니다. 절대 저한테 못, <laughs> 못 이깁니다. 네, 다 덤벼. 아주 더 싸게 팔게. 한 명만 더 덤벼봐. 내가 더 싸게 팔 거니까. 다른 거 다 내가 잡아다가 만들어서 그냥. 예, 그래서 저를 함부로 못합니다. <laughs> 네. 그거는 저도 좋고, 저희 멤버님도 좋고, 구독자님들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빨리 오시면 좋고요. 오늘 이 시간부터 판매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왜? 그래야 내가 이런 제품들을 많이 많이 가, 잡아다가 그냥 팔 수가 있는 거예요. 이월 제품이고 뭐고, 이월이면 어때? 아니, 반값에, 반에 반값에 드리는데, 새 건데, 다 새 걸로 갈 거예요. 아, 말이 또 더 화가 나서 <laughs> 더 길어졌네. 예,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답은 빨리 오시는 것밖에 없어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